자, 우리 하라 노래 한번 해주세요. 산토끼 해보세요. 시작. 산토끼 모르세요? 시작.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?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? 또 어떤 노래 알아요? 깡총깡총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산토끼. 시, 시, 시작.
산두지야
토끼야 어, 어디를 가느냐?
도끼
깡총 깡총 뛰어서 어디를 가느냐?
깐두간
다시 한번 예쁘게 딱 손 모으고 불러보세요. 할 수 있어요. 시, 시, 시작. 어, 과자 먹을 거예요? 과자 맛있어요? 꼭꼭 씹어 먹어요. 과자 다 먹고 노래 부를 거예요? 음. 공주님,
응?
하라 공주님, 과자 맛있어요?
응?
얼마나 맛있어요?
뭐?
많이 맛있어요?
응.
공주님, 하라 공주님,
응? 네?
맛있어요?
응.
그거 뭐예요?
어, 거미.
불 들어오는 탱탱볼이에요? 음, 한번 탱탱볼 튕겨보세요. 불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? 어? 안 들어오네요. 저 탱탱볼은 불이 안 들어오네요. 고장이 났나? 응? 이제 불러볼까요? 산토끼 알아요? 응? 어디 가요? 여보세요? 어? 여보세요?